안녕하세요. 마징가 부동산 마정덕 소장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덥네요. 이 더운 날씨에 몸살 기운이 있어 아침에 바로 코로나 검사하고 왔는데 다행히 음성이네요. 휴가철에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아주 좋은 토지 매물 하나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유성 원신흥동 갑천 1블럭과 2블럭 사이에 위치한 제1종 일반 주거지역 토지 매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굉장히 희소성 있는 매물로 이곳 갑천 1블럭과 2블럭 사이 위치한 토지 매물입니다. 갑천 1블럭은 2023년 10월 입주 예정일이며 현재 건축 중인 약 1100세대 아파트입니다. 갑천 2블럭 같은 경우 올해 11월 분양 예정인데요. 약 1000세대 미만으로 예정이며 대형 평수와 호수공원 조망권을 품은 단지라 굉장히 기다리는 분들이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지도상으로 갑천 1블럭과 2블럭 그리고 호수공원 위치입니다. 해당 토지 매물은 갑천 1블럭과 2블럭 사이에 있는 토지이고요. 호수공원까지의 거리는 약 400-500m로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갑천 2블럭 같은 경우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신설될 예정이라 학군면에서 굉장히 좋은데요. 해당 토지 역시 이곳 학교 바로 앞에 위치한 곳입니다. 이렇게 호가 아파트들 사이에 위치한 토지로 굉장히 귀한 매물이 아닐까 싶은데요. 해당 토지 옆으로 도안대교 또한 개통 예정이며 바로 옆은 천변 산책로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갑천 1블럭과 2블럭 사이 단독주택용지와 근린생활용지입니다. 우측 세로 일렬로 근린생활용지이고요. 좌측 세로 일렬로 단독주택용지입니다. 영상 위쪽으로 흰색 부분으로 된 도로가 도안대교 모습입니다. 갑천 2블럭은 대형 평수 아파트로 올해 11월 분양 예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곳 호수공원 갑천 블록단지 중에서는 가장 조망권이나 뷰가 좋은 아파트가 될 예정입니다. 바로 앞 호수공원 조망권을 품기 때문에 가장 기대하고 있는 아파트 중 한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단독주택 용지이며 상가주택 신축하기에 아주 적합한 북향토지 매물입니다.
해당 토지 매물 위치입니다. 방향은 우측으로 북향이며 좌측이 남향 쪽입니다. 도로는 약 10m 도로를 접하여 있고요. 우측으로 학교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해당 매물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대지 약 85평의 토지입니다. 건폐율 60%, 용적률 150% 건축 가능하며 상가주택 신축하기에 가장 좋아 보입니다. 해당 토지의 매매 가격은 16억으로 평당가 약 1,870만원인데요. 최근 주변 토지 거래된 가격은 평당 1,900만원으로 거래되었으며 주변 시세에 맞게 나온 토지 매물입니다. 아무래도 주변 입지가 가장 크게 호재로 작용한 걸로 보입니다. 보시다시피 갑천 호수공원과 갑천 1블럭, 2블럭 아파트 단지가 주변에 위치해 있으며 바로 앞은 학교가 들어서고 도안대교가 개통됨에 따라 입지가 굉장히 좋은 토지임은 확실합니다. 앞으로 도안 신도시가 계속 발전할 것이며 아무래도 서구 쪽의 중심이 이곳 유성 도안 쪽으로 점차 이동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성 온천역 주변으로도 현재 둔산동 유명 학원가들이 이곳으로 점점 이전하고 있으며 대기업들도 토지들을 다량으로 매입하여 개발 계획을 잡고 있는 만큼 이곳 갑천 호수공원 주변도 좋은 인프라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당 토지 빠르게 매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놓치지 마시고 매수하시길 바라고요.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으로 연락주시면 감사합니다. 해당 토지의 더 세부적인 사항 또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징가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